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 종목 들고 왔는데요. 오늘 주가를 보시면 장중에 11.77% 아주 강한 모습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 시초가가 5%, 종가가 마이너스 6%로 고점 대비 11%나 빠지는 장대 음봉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매우 걱정스러운 마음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그대로 반등하는 아주 좋은 모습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는 그런 모습으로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오늘 보시면 코스피가 1.40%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2.3%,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제의 음봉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수를 이끌어가는 것이 2차전지 관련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몇 종목 확인해 보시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 L&F, 포스코홀딩스까지 공매도 금지 이슈로 인해서 강한 상승 이후에 그대로 반납. 그치만 오늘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돌아와가지고 제가 이 종목 이전에도 정확히 말씀드렸거든요. 어떻게 말씀드렸냐? 이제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것과 관련해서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보시면 이 여포가 11월 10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긍정적인 신호가 발생했다. 어느 위치냐면 요 위치입니다. 요 위치. 자, 정확히 11월 10일이죠. 상장한 이후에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였지만 계속되는 계단식 하락으로 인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매우 답답한 모습을 가지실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제가 이때 정확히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 여기 노란색 선 보이시나요? 자, 이게 21선인데 노란색이 아니라 황금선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왜 황금선이냐면 이 위에서 주가가 유지를 해준다면, 진짜 유지만 해주더라도 주가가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다. 즉 돈을 벌어다주는 선이다 해가지고 황금선이라고 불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 강한 상승을 보이는 이유, 전날 미국장에서 전기차 관련주들이 일제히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는 테슬라가 4% 이상 강한 상승을 보였고요.
리비안도 5%, 그리고 루시드 그룹도 4.5% 정도 일제히 강한 반등을 보이면서 그 영향이 우리 국내에도 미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뉴스까지 오늘 오전에 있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전고체 전지 열화 메커니즘을 규명, 상용화까지 앞당기나라는 뉴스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이 대두가 되면서 전기차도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금 이 상용화가 되지 않는 단 한 가지 이유, 바로 화재 및 폭발, 말 그대로 안전성이죠. 안전성. 기존 전기차 배터리의 경우 온도가 높거나 압력이 가해지면 화재나 폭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성을 줄인 전고체 전지가 전기차 배터리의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가 돼야, 이 꿈의 배터리가 개발이 돼야 이제 전기차의 상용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현 시점에서 지금 전고체 배터리의 문제들을 점차 해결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서울대 연구진에서 전고체 전지 신소재 개발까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 이제는 꿈의 배터리가 아닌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기대를 해봐도 좋은 그런 상황에 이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러한 자료나 전고체 관련한 속보나 이슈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만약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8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전고체 이슈 말고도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 속보나 공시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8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앞으로의 주가 전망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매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최근에 있었던 증시는 매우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파두나 한미 반도체 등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었거든요. 지금 시장 상황이 안정이 돼야 그 다음에 전기차 상용화와 함께 우리 이수스페셜티가 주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으며, 그때까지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아닌 어느 정도 황금선 위에서 주가를 유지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숙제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종목이 시장을 이기는 상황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나 테마주 같은 것들이 시장을 이기면서 올라오긴 하지만 그런 종목들은 일시적인 상승일 뿐, 우리 이수스페셜티 같은 시가총액이 약 1조나 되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이후에 시장의 상승과 함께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여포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랑 함께 하도록 할 테니까요. 오른쪽 밑에 있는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이수스페셜티 관련한 이슈나 공시 혹은 주가 변동이 크게 일어나게 된다면 바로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이 종목 엉덩이 무겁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전기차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제가 전기차 관련해서 앞서 말씀드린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관련 자료나 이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러한 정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010-8346-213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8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향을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비공개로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 경제 시황 및 주요 뉴스 기사 제공, 장 마감 후 특징주 정리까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이유, 바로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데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의 카페 및 블로그 방문 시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저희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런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에 보시면 010-8346-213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이 숫자 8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비공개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절대로 전화를 드리거나 스팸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요. 부담 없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위에 보시다시피 장전과 장중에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전에 추천드리는 종목들은요, 그날그날 수급이 몰릴 종목, 앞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상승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장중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그날그날 있었던 실시간 이슈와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천드린 무료 추천주 매수해 주셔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께서 저희 카페나 블로그에 수익 인증글까지 올려주고 계신데요. 여기 보시면 11%, 44%, 74% 지금 이러한 수익률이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내실 수 있는 수익률이고요. 일시적인 수익률이 아닌 이렇게 꾸준히 내실 수 있는 수익률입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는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이렇게 꾸준한 수익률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종목과 경제 관련 속보나 뉴스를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왼쪽 위를 보시면 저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흡수합병 결정 공시를 8월 17일 오후 3시 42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실제로 이 공시가 8월 17일 장이 끝나고 올라온 공시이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공시 내용도 어렵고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이 공시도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만 쏙쏙 골라내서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 최근에 중동 전쟁과 금리 이슈로 인해서 시장 상황이 매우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서 이러한 이슈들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금리 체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이러한 정보들 무료로 가져가시면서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시장에서는 이 정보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세계 증시 이슈 및 국내 시장 상황 정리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날그날 여러분들께서 체크해야 될 이슈가 무엇이 있는지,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돈이 몰릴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장이 끝나면 데일리 리포트라고 해가지고 그날 어떤 섹터에 돈이 몰렸으며 어떤 종목이 몇 퍼센트 상승했고 그렇게 상승한 이슈가 무엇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데일리 리포트로 그날 어떤 종목에 돈이 몰렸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시장에서 돈이 몰린다는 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며, 이러한 수급을 통해 앞으로 상승할 종목들 저희가 무료 추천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을 통해 앞으로 어떠한 종목이 상승할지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있는 010-8346-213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8번 이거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정보나 이슈들 무료 추천주까지 받아가시면서 저희와 함께 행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직 좋아요랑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